안녕하세요. 라온제나다육생각입니다. 정말 요즘에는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다육생활하기에 아주 안성맞춤인 날씨가 이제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봄맞이 준비를 다 같이 시작을 하고 계실 텐데요. 한참 분갈이도 많이 하실 테고요. 그리고 약도 한 번 정도는 살충, 살균 주지 않으셨을까 예상을 해보는데 저는 한번 줬거든요. 그래서 쇼츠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긴 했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또 물 한번 듬뿍 먹이고 싶은 그런 날이에요. 날도 너무 화창하고 밤 기온도 이제 낮지 않아 가지고 밤에 그렇게 뭐 꼭꼭 물을 털어주기는 해야 되지만 그래도 뭐 이렇게 냉해 입을 걱정은 없는 그런 날씨가 이제 됐잖아요. 그래서 오늘 실컷 물을 한번 먹이려고 지금 키핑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키우는 다육이들은 조금 국민 다육 위주로 키우고 있어요. 그래도 창다육이도 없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키우는 창다육이들 너무 사랑스럽게, 이 겨울 계절은 창다육이의 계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창이 예쁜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물을 주면서 제가 키우고 있는 창다육이들 하나하나 조금 이름이라도 한 번씩 불러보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시작합니다. 제가 창은 뭐 그렇게 많은 다육들을 키우고 있지는 않지만 이게 대품은 한 두 종류 정도, 뭐 그 정도 있을 거예요. 지금 여기는 제가 에보니 금이라고 해서 처음에 구입을 했었던 아이인데 사장님이 아마도 잘못 파시지 않으셨을까. 에보니 금이 아니고 저 아이는 키울수록 빅토리아? 빅토리아 마리아? 빅마리아인가? <laughs> 정확한 이름도 잘 모르겠어요. 조금 에보니하고는 조금 다른 얼굴을 하고 있는데 새끼를 또 잘 내고 있으니까 그냥 그 나름대로 제가 조금 손해보는 입장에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대품으로 좀 잘 키우고 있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옆으로 이 아이는 레드 타이거 마리아예요. 처음에는 외두 하나 애기가 옆에 살짝 빼꼼 올라왔던 아이였는데 지금 뒤쪽으로도 제가 돌릴 수가 없어가지고 뒤쪽으로도 자구들이 한 세네 개가 나온 것 같더라고요. 지금 그리고 이 아이는 카시오 적금이요. 카시오 적금이 정말 물듦이 너무 예쁘죠. 카시오 적금의 이 그 뒤에 잎장 뒤쪽으로 물 들어오는 저 모습 때문에 카시오 적금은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다육이. 그리고 여기는 지금 온슬로우 금이에요. 지금 물 주고 있는 아이는 온슬로우 금이 얼굴 사이사이에서 자구를 빼꼼빼꼼 내고 있어가지고 그 나름으로 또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이고, 애기가 넘어졌어요. <laughs> 여기 아리엘 철화가 있었는데 지금 손이 모자라 가지고 제가 제 애기를 세워줄 수가 없네요. 처음에 제가 초보 다육일 때 이 마디바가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근데 한때 이 마디바가 정말 귀한 몸값을 했답니다. 네, 없어서 구입을 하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귀한 다육이 중에 하나였는데 요즘에는 너무 흔하고 마디바 또한 그 잎꽂이가 너무 잘 돼요. 그러니까 번식이 너무 좋다 보니까 지금은 흔한 다육이가 됐죠. 이 마디바 옆에 있는 이 아이는 간치라는 다육이에요. 간치 또한 한동안이 아니죠. 진짜 작년까지만 해도 창다육이의 그 금액대가 높아가지고 제가 감히 접하지를 못했던 아이들이거든요. 여기는 사과 마리아, 그리고 가르시아. 요즘은 근데 진짜 10,000원대, 20,000원대에서 웬만한 창다육이들을 다 구입을 할 수 있는 그런 계절이라서, 아니 그런 시기예요. 그러니까 창을 조금 키워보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조금 더 늦기 전에 지금 빨리 구입을 하시는 게 지금이 최적의 기간이지 않을까, 기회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아이도 너무 예쁘죠? 똑같은 사과 마리아인데 이 풀분에서 크는 다육이 또 화분에서 크는 다육이 이렇게 사이즈 차이가 있답니다. 그리고 뒤에는 실버스타라는 다육이에요. 요즘 실버스타 많이 보이지 않죠? 좀 저렴이 창 중에 하나였는데 이렇게 군생으로 작게 모둠으로 이렇게 다져지면서 너무 예쁜 사랑스러운 이 잎 손톱 끝이 너무너무 매력 있는 실버스타라는 다육이고요. 그 옆에는 플로라도 예쁘고 여기는 달샤벳이에요. 달샤벳. 이 창들도 처음에는 잎장 뾰족뾰족하고 가시 돋친 그런 모습이라서 다 이 맛인지 저 맛인지 다 비슷한 얼굴들을 하고 있어가지고 처음에 저는 국민다육으로 입문을 했기 때문에 창다육이의 매력을 잘 모르고 시작을 했거든요. 그리고 창이라고 하면 조금 어렵다는 느낌? 그런 이미지가 있어가지고 창을 조금 늦게 접한 편에 속하는데 키우다 보니 창이 국민이보다 훨씬 더 키우기도 쉽고 조금 지금 시기에는 접하기도 쉽고요. <laughs> 지금 꼭 이 시기에 한번 들여서 키워보시는 것도 참 좋은 기회다 싶은 생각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그리고 하나씩 말씀드리면 여기는 핑크로즈라는 다육인데 메가로즈라고도 해요. 정말 장미꽃처럼 너무 예쁜 다육이고요. 옆에는 스텔라. 스텔라는 좀 유명한 창이죠. 한때는 몸값이 아주 거했던 스텔라고요. 몇 아이들은 정말 이제는 얼굴을 보면 이젠 창들도 얼굴 보면 이제 이름이 딱딱 나올 정도로 그 특징이 있는 다육들이 있는가 하면 아직도 창들은 그냥 꽃같이 생긴 다육이, 그리고 잎장끝이 뾰족한 다육이, 그렇게밖에 저는 아직도 이렇게 분간이 좀 어려워요.
이 겨울 계절에 정말 색감이 너무 예쁘죠. 여기는 슈퍼클론이라는 다육이고요. 자구도 뿜뿜 내면서 너무 예쁜 모습을 하고 있는 지금 오늘은 창으로 시원하게 물주는 모습으로 인사드렸어요. 여러분들도 지금 다 베란다에 있는 다육이나 키핑장에 있는 다육들이나 다 관수하시고 봄맞이 하시느라고 분주한 생활을 하고 계실 텐데요. 마음뿐만이 아니고 지금 행동으로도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시간이 촉박해지잖아요.
저 또한 똑같은 마음으로 지금 예쁜 다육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우, 그냥 기분만으로도 아이들 몸 씻겨내려가는 이 모습만 봐도 너무 행복하고 개운하네요. <laughs> 여러분들도 예쁜 다육생활 하시고요. 요즘 제가 조금 환절기라서 그런지 감기 기운이 있어요. 그래서 목소리가 조금 맹맹한데 이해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물소리 조금 더 들으시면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